의료용 압박 스타킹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요?
일반용이든 의료용이든 압박만 되는 스타킹을 사서 착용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의료용으로 나온 압박 스타킹은 부위별로 압력이 차등화돼서 발등이 가장 압력이 세고요. 그 다음에 발목, 종아리, 다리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압력이 점점 낮아지는 그런 형태로 특수 제작된 스타킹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일반용 스타킹과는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만성정맥부전증이라든지 하지정맥류를 가진 환자에서는 일반용 스타킹은 치료 효과를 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신어야 하고요. 이 스타킹도 압력에 따라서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의 스타킹의 종류가 있습니다. 색전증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신는 경우에는 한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머큐리, 그러니까 수은기압이죠. 가장 약한 스타킹을 신고요. 하지정맥류나 심부정맥 혈전증과 같은 환자에서는 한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머큐리 스타킹을 착용을 하고, 림프 부종을 가진 환자에서는 삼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의 고압력 스타킹을 신어야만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언제 신고 언제 벗는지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가 있을까요?
쉽게 생각해서 심장의 위치와 발의 위치를 비교해 보면 됩니다. 사람은 직립보행하는 서서 사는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죠. 낮에 근무를 한다든지 활동을 한다든지 심장보다 발이 훨씬 밑에 있는 중력의 영향을 받는 그런 시간대에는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시간대로 알고 계시면 되고, 반대로 이제 일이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귀가를 해서 취침을 할 때는 다리의 위치와 심장의 위치가 거의 대등하죠. 그럴 때는 압박 스타킹을 벗어도 됩니다.
하지정맥류는 직업과 관련이 높다고 또 말씀해 주셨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좀 압박 스타킹을 신는 방법, 요령 같은 걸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병이 당장 없다 하더라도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그런 직업군의 사람들은 고위험 그룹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방적 목적으로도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것이 훨씬 도움에 많이 됩니다. 압박 스타킹 자체가 압력이 세기 때문에 신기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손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올바르게 착용할 수 있는 법을 미리 숙지하고 계신다면 올바른 스타킹을 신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스타킹을 착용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이 튀어져 있는 오픈형 타입의 양말을 신는 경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안에 들어있는 양말보다 쉽게 신기 위한 보조 양말을 먼저 착용한 후에 그 위에다가 스타킹을 위로 쭉 당기면 그리 어렵지 않게 착용을 할 수가 있고, 압박 스타킹이기 때문에 주름이 잡히지 않도록 해서 당기고, 마지막으로는 보조 양말을 벗기면 발가락이 열린 형태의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보조 양말 없이 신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겉과 속을 뒤집는 형태로 양말을 가다듬은 다음에 발바닥 쪽 부분에 발을 끼우고 이제 뒤집었던 부분을 다시 원래대로 되짚는 형태로 해서 위로 잡아 당기면 어렵지 않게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가락이 닫혀 있는 폐쇄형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꿈치 부위까지 깐 다음에 발을 먼저 넣고 뒤꿈치 쪽에 딱 맞춘 다음에 뒤집었던 원래 스타킹을 원래대로 되돌리면서 위로 쭉 잡아당기면 발가락이 닫혀있는 폐쇄형 압박 스타킹을 쉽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발가락이 닫혀있는 폐쇄형 압박 스타킹을 신을 때 보조기구를 이용해서 더 쉽게 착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타킹을 발 뒤꿈치 있는 부위까지 뒤집어서 보조기구에 밀친 다음, 그 다음에 기구를 발을 넣기 쉽도록 기울여서 뒤꿈치에 쫙 낀 다음에 발가락 부분과 스타킹을 적절하게 맞춘 다음 보조기구를 자기 다리 쪽으로 쭉 위로 끌어당기면 폐쇄형 압박 스타킹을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